서재기 장로님 가정이 휴가차 출타하셨다고 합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오시기를 바라면서 제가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일 예배는 사업계획대로 바움호프 센트룸에서 드리게 되겠습니다. 각별히 기억해 주시고요. 교회 창립 기념 주일 예배를 한 주간 연기해서 9월 16일 주일에 드리게 되겠습니다. 이때 예배 후에 공동 식사를 위해서 각 가정에서 그리고 여신도에서 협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남신도 분기 모임이 9월 16일 예배 후에 모이게 된다고 합니다. 남신도의 회칙 개정 초안을 심의할 예정이니 개정 초안을 발의하실 회원은 14일까지 백무현 집사님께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분기 모임 세부 사항은 복음교회 사랑방 카페를 열람하시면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번 주 수요 성경 공부는 우리 담임 목사님 출타 관계로 인해서 휴강합니다. 토요일 아침 기도회가 오전 7시 교회 별관 지하에서 모입니다. 특별히 이번에는 레위기를 강의하시고 계시는데요. 참석하지 못하신 분들은 한 번씩 참석해 보시면 아주 유익한 시간이 이렇게 되리라고 믿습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는 제독 한인교회 협의회 임원회와 신학위원회가 4일부터 5일까지 슈투트가트 남부교회에서 있게 되는데 여기에 참석하시게 되겠습니다. 주보에는 안 나왔습니다만은 우리 조선희 집사님께서 신병치료차 모젤 근처에 있는데 요양 중에 계십니다. 여러분의 각별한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9월부터 11월까지 별관 에마잘 킨더 테아타 그룹회가 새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3개월 동안 임시로 이렇게 임대를 냈다고 하는데요. 특별히 저희 교회 부탁사항이 있었습니다. 뭐냐면 이제 연습도 하고 여러 가지 행사를 할 텐데 우리 클럽 라움을 사용할 때 조금 이렇게 부탁사항이 들어왔는데, 지금까지 수요 성경 공부를 비롯해서 이제 다른 그룹에서도 많이 사용을 하고 계시고 또 개인별로 피아노 연습이나 악기 연습을 이렇게 하고 계시는데, 이분들이 특별히 그 조정을 하기 위해서 우리 백무현 집사님께서 지금 관장하고 계신다 그러니까 그룹별로 또는 개인별로 이렇게 그룹을 사용을, 클럽 라움을 사용할 경우에는 백무현 집사님께서 보고하셔가지고 조정해 주실 수 있도록 이렇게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이 기간 동안에 계단과 화장실 청소를 우리 교회에서 그러니까 한 달 반, 저쪽 그룹에서 한 달 반 이렇게 해서 절반씩 나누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9월부터 10월 중순까지 이렇게 맡게 되는데요. 여러분이 보시는 바와 같이 주보에 이렇게 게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참고해 주시고, 혹시 그 주보에 나온 그 날짜가 안 맞을 경우에는 구역별로 이렇게 조정해 주셔도 상관은 없겠습니다. 이상입니다.